모두가 예상했던 개혁신당 내분이 확대될 조짐입니다. 류호정이 이준석을 향해 페미니즘 포기 안 한다며 직격했습니다. 가치와 철학 없이 합당한 개혁신당 구성원들이 슬슬 고개를 들며 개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류호정은 SBS 라디오 김태현의 정치쇼에 출연해 페미니즘을 포기하지 않았고 독자 세력으로 교섭단체를 이룰 수 있으면 좋지 않겠냐라 했습니다. 김태현 진행자가 과거 인터뷰에서 페미니즘 노선 포기하고 이준석 신당에서 국회의원 당선되기 대 페미니즘 노선 고수하고 정의당에서 국회의원 낙선하기 고르기 중 후자를 선택했었는데 지금은 전자를 따라가는 모양새라며 살짝 비꼰 질문에 대한 류호정의 답인데 개혁신당 내 갈등 양상이 흥미진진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준석이 12일 CBS 라디오에서 류호정의 생각, 특히 젠더관이나 이런 것에 대해 제가 동의하는 부분은 많지 않을 것이라며 류호정의 주장이 개혁신당 내에서 주류가 될 가능성은 약하다고 본다라 말한 데에 류호정도 굽히지 않고 들이받은 건데, 다만 류호정은 첨예한 갈등일수록 절제하고 공존하려는 태도를 가지겠다며 다소 물러서긴 했습니다. 예상됐던 갈등이긴 하지만 누가 빌런들 아니랄까봐 이렇게 빨리 고개를 들 줄은 몰랐습니다. 개혁신당의 앞날이 정말 캄캄해도 너무 캄캄한데 이준석과 류호정 간 페미니즘 논쟁뿐만 아니라 개혁신당이 잘못하면 총선을 코앞에 두고 다시 찢어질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관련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합당 선언한 지 나흘 만에 개혁신당이 흔들린다는 찌라시가 돌기 시작합니다.
출발부터 내분 조짐 개혁신당. 개혁신당 내부에선 이준석 지지층이 떠나고 있는 거에 심각하게 불안감을 느끼는 중. 애초에 이준석의 지지층을 보고 합당한 건데 그게 없으면 가치가 없어져 토사 구팽 당할 수도 있다고.
야, 토사구팽 또 나옵니다.
아.
아니 왜냐면 저 당에서 간판이 없잖아요.
맞아요.
간판을 내세우려고 하는데 이낙연은 진작에 털려가지고 호남에서 지지율 5%도 안 나와요. 그럼 지금까지 믿었던 거는 그래도 이준석이 젊은 층에는 2030 남성층에는 어필하는 게 있으니까 그거를 지지 기반으로 삼아서 우리가 좀 넓혀보자. 이런 전략을 세웠는데 쫄딱 망했다. 곧바로 지지층이 붕괴되는 현상이 나온다. 이러면 이준석을 우리가 왜 데리고 있냐? 2030 남성층의 지지가 없는 이준석은 그냥 싸가지 없는 애지. 어떻습니까 그거를. 요런 상황이 된다.
그 와중에 개혁신당이 기어코 정당 국고보조금 6억 원을 타냈습니다. 결국 어찌어찌 민주당 출신 양정숙 의원을 영입해서 결국 현역 의원 수 5명을 확보한 것인데 정말 눈물겹습니다. 다만 오전 중에 나왔던 민주당 설훈 영입은 오보인 것으로 보이는데 그만큼 최근 개혁신당이 현역 의원 확보를 위해 이곳저곳 찌르고 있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개혁신당이 정당 국고보조금 6억 원 때문에 이토록 폐지 줍기에 열중인 것을 보면 재정 상태도 안 좋은 것 같은데 총선을 현재의 개혁신당 체제로 치를 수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개혁신당의 재정 상태도 그렇지만 가뜩이나 가치와 철학 따윈 찾아볼 수 없는 짬통 정당이 돈에만 천착하는 모습을 대중이 어떻게 볼지는 뻔하죠.
물론 6억 원이란 돈이 신당에 적은 돈은 아니지만 누가 이준석 아니랄까봐 가치와 철학 대신 눈앞의 이익에만 집착하는 듯합니다. 왜냐하면 국고보조금 지급은 이번이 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개혁신당의 이번 폐지 죽기가 똥볼인 이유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2월 15일하고 3월 22일이라는 두 개예요. 자, 2월 15일이 뭐냐? 첫 번째 정당 보조금 지급일입니다. 1차 보조금이기 때문에 2월 15일에 풀리는 돈이 많진 않아요. 근데 요때도 정당이 5명의 의원을 보유하고 있으면 한 6억 원 정도 나오는데 4명이잖아요? 몇 천만 원 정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4명이니까 1명만 확보하면은 그래도 6억인데 이런 생각을 지금 하는 거예요.
아.
저는 굉장히 한심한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정치적 가치와 명분을 위해서라면 여기보다 이때가 중요해요. 3월 말이 되면 어차피 흘러나오는 그 공천 떨어진 사람들 많을 거야. 그때 주스면 5명 충분히 채운단 말이에요. 이때 6석만 넘기면 정의당보다 압승번 받을 수 있으니까 기호 3번도 챙길 수 있어요. 그럼 그때까지만 7명 채운다고 생각하면 3명 챙기면 되잖아. 근데 지금 이거 6억 아까워가지고 이때는 물론 수십억이 달라지죠. 3월 22일이 되면. 근데 벌써부터 저렇게 당의 산통 깨는 짓을 하고 다녀야 되냐. 아니 황보승희한테 입당하라고 지금 권유하고 있을 정도면 그 당이 추구하는 가치는 뭐예요? 뭘 위해서 정당을 만드냐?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잖아요, 이게.
이준석이나 이낙연을 좋아하지 않지만 개인적으로 개혁신당이 이렇게 망가지는 게 우려되는 이유는 민주당의 총선 압승 때문입니다. 민주당이 총선에서 압승하려면 결국 영남에서 얼마나 따오느냐가 관건인데 이를 위해선 개혁신당의 보수표 갈라치기가 분명 필요한 부분입니다. 물론 이대남들의 지지를 잃은 이준석 개혁신당이 얼마나 민주당에 도움이 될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여전히 개혁신당의 영향력은 부산 같은 초박빙 지역구에 의석색을 바꿀 정도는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저 개혁신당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영남 지역의 후보들만 제대로 내줘서 국민의힘 표만 조금이라도 갈라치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